안녕하세요. 클라우드 플랫폼 파트에서 분산 storage를 개발 및 운영하고 있는 맥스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카카오 클라우드 볼륨 서비스의 storage backend를 교체하며 성능을 개선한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클라우드 볼륨 서비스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드리고 개발 배경이 되는 기존 서비스의 문제점과 어떻게 개발이 진행됐는지 과정을 소개해드린 뒤 앞으로의 계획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서비스들은 서버와 데이터를 저장할 storage를 필요로 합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물리 장비보다는 가상머신과 클라우드 storage가 좀 더 보편적으로 사용되곤 합니다. 카카오 클라우드 팀에서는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로 Crane이라는 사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Crane은 OpenStack 기반의 서비스이며 카카오 개발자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VM을 생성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Crane에는 사용자가 직접 가상 볼륨도 생성하고 VM에 붙여서 storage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볼륨 서비스를 개선한 사례를 이제부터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클라우드 볼륨 서비스의 가상 볼륨들에는 실제로 데이터를 저장할 storage backend가 필요합니다. Storage backend로 기존에는 오픈소스 storage 제품인 Ceph를 사용해왔습니다. OpenStack이 Ceph를 지원하기에 OpenStack 기반 Crane에서 Ceph는 사용하기 편리했고 초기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볼륨 서비스를 계속 운영하면서 몇 가지 운영상 어려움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선 Ceph는 팀 내에 전문 운영 인력이 따로 없었는데 이에 따라 Ceph 내부에서 이슈가 발생하면 즉각적인 대응이 어려웠습니다. 또한 Ceph에 장애가 발생하면 영향받는 볼륨의 범위가 넓었고 영향 범위를 빠르게 파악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는 사실 오픈소스 제품의 특징과도 같은데 사용할 때는 편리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resource가 많이 드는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결국 Ceph를 대체할 다른 storage backend를 찾아보게 됩니다. 대체제로 떠오른 것은 카카오에서 자체 개발한 분산 파일 storage 서비스인 Tenth라는 제품입니다. Tenth는 고가용성과 수평 확장성을 지원하며 대용량 파일 저장을 용이하게 해주기 때문에 볼륨 서비스의 storage backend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고 판단됐습니다.
또한 Tenth는 Crane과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팀에서 개발 및 운영하는 제품이기에 전문 운영 인력이 있어 storage 이슈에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했고, storage 내부 구조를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최적화로 볼륨 서비스의 성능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하지만 Ceph를 Tenth로 교체하는 것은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Tenth는 사내 제품이기에 OpenStack에서 지원하지 않아 관련 인터페이스가 전무하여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resource를 최소화하고 빠른 전환을 위해 Ceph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활용하는 방법으로 Tenth 앞단에 Ceph 게이트웨이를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Tenth는 Ceph의 drop-in replacement가 되어 서비스에 투입됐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Ceph의 프로토콜과 구조를 맞추려다 보니 Tenth의 비효율적인 접근이 많이 발생했고, 게이트웨이 때문에 네트워크 hop도 추가되어 성능 면에서 효율적이지 못했습니다. 결국 많은 고민 끝에 Ceph를 완전히 걷어내고 Tenth를 native하게 Crane에 바로 붙여 storage backend로 사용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Native Tenth를 통해 기존 문제점들을 전부 해결하고 성능도 향상시키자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럼 Tenth를 native하게 사용하기 위해 어떤 개발 과정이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Tenth를 native하게 사용한다는 것은 곧 하이퍼바이저의 호스트에서 직접 Tenth에 접근해야 하는 것을 뜻합니다. 내부적으로는 각 가상 머신에 block device로 Tenth를 노출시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block device 인터페이스인 Tenth 드라이버 개발이 필요했습니다. QEMU에 노출되는 block device의 드라이버는 여러 방법으로 구현이 가능했기에 개발에 앞서 몇 가지 후보들을 추려 검토했습니다. 첫 번째는 QEMU 내부의 블록 드라이버 구현체로 Tenth 드라이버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Tenth 드라이버가 QEMU와 동일한 프로세스에서 실행된다는 것이었습니다. Tenth 드라이버를 배포하려면 QEMU 재시작이 필요했고, 이는 곧 모든 VM이 재부팅 된다는 것을 뜻했습니다. 또한 Tenth 드라이버에 문제가 있는 경우 QEMU 프로세스 자체가 죽을 수도 있는 리스크도 존재했습니다. 따라서 QEMU와 분리된 프로세스 구조를 가진 드라이버를 찾아보게 됩니다.
그렇게 찾게 된 두 번째 후보는 QEMU Storage daemon 내부에 Tenth 드라이버를 구현하는 방법입니다. QEMU Storage daemon은 QEMU와 다른 독립적인 프로세스로 뜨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문제점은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Storage daemon은 내부적으로 blocking call이 존재했기 때문에 하나의 볼륨에 지연이 발생하면 다른 볼륨에도 지연이 발생하는 문제가 존재했습니다. 추가로 reference가 부족하다는 단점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후보는 virtiofs daemon에 Tenth 드라이버를 구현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storage daemon과 매우 유사한 구조이나 QEMU와 virtiofs daemon이 통신 시 FUSE 프로토콜을 사용해야 해서 성능이 비교적 낮게 나오는 문제점이 존재했습니다. 마지막 후보는 SPDK vhost를 사용하여 Tenth 드라이버를 구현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저희의 여러 니즈에 부합했는데 vhost 서버가 별도의 프로세스로 뜨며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했고 특정 프로토콜을 강제하지도 않았기에 최종 후보로 낙찰되게 됩니다. SPDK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SPDK는 Storage 앱 개발 kit으로 고성능 storage 앱 개발을 위한 라이브러리와 NVMe over Fabrics, vhost 서버 등의 어플리케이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PDK에는 고성능 I/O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먼저 CPU를 독점하여 사용하고 huge page 사용을 강제합니다. 이로 context switching 비용이 최소화되고 TLB hit rate이 잘 나오는 장점 등이 있습니다. 또 I/O 요청에 대해 polling 모드로 동작하여 기타 인터럽트 기반 솔루션보다 빠른 응답 시간을 보여줍니다. 커널을 우회하고 DMA를 사용하여 I/O 데이터를 zero copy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I/O 경로에는 lock이 없고 I/O 요청은 비동기로 처리되게 되어 있어 블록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장점들을 살려 Tenth 드라이버를 구현했습니다. SPDK vhost 서버는 간단히 말하면 storage에 요청되는 I/O 처리를 하는 서버입니다. vhost는 QEMU와 huge page를 공유하여 연결되어 있으며 huge page 내부에는 I/O를 위한 virtqueue와 버퍼가 존재합니다. vhost 서버는 내부에 여러 block device들을 관리하는데 여기에 Tenth 드라이버를 구현하여 Tenth가 block device로 노출되게 했습니다. Tenth 드라이버는 가상 볼륨을 여러 개 관리하고 각 볼륨은 논리적으로 블록이라는 데이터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모리에 저장된 볼륨의 블록들은 write-through cache 역할을 하게 됩니다.
Tenth에는 object 파일이라는 블록보다는 큰 단위의 파일이 생성되며 연속된 여러 블록이 하나의 object 파일에 mapping되는 구조입니다. Object 파일은 볼륨 생성 시 함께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I/O가 들어올 때 on-demand로 생성되어 저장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object 파일은 Tenth가 세 벌로 복제하여 관리하며 네트워크 장애 등으로 object 파일에 접근이 안 된다면 자동으로 rebalancing 되어 가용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설명드린 대로 I/O 요청을 polling 모드로 처리하기 위해 virtqueue에 polling하는 thread가 있고 Tenth 드라이버 내부에서 블록되는 일이 없도록 Tenth로 모든 요청은 비동기 thread가 처리합니다. SPDK의 이점을 살려 얻은 최적화 외에도 드라이버부터 storage backend까지 연계하여 진행한 최적화도 있습니다. 기존 Ceph 게이트웨이는 Ceph 프로토콜 사용이 강제되었기에 하나의 Ceph API 콜이 여러 Tenth API 콜을 호출하는 경우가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Ceph에서 처음 파일을 쓰기 전에 파일의 존재 유무를 확인하고 없으면 생성한 뒤 실제 쓰기를 해야 했었습니다. 반면에 Tenth 드라이버는 Tenth의 새로운 API를 구현하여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의 IO는 최대 하나의 API call만 사용하도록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Tenth 내부 구조 개선도 함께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Tenth는 분산 시스템이기 때문에 파일을 쓸 때 lock이 필요한데 기존에는 lock을 파일 전체에 잡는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블록이 하나의 object 파일에 mapping되는 Tenth 드라이버에서는 동일 object 내에 한 번에 하나의 블록만 I/O 처리를 할 수 있어 연속 쓰기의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는 Tenth에서 쓰기가 발생하는 영역에 대해서만 lock을 잡도록 개선하여 동일 object 내 여러 블록이 한꺼번에 I/O 처리를 할 수 있게 최적화를 했고 연속 쓰기의 성능을 크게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개선을 거친 Tenth 드라이버의 성능은 전반적으로 기존 Ceph 게이트웨이보다 큰 폭으로 향상됐습니다. FIO를 사용하여 측정한 결과 순차 읽기 쓰기의 경우 FIO block 사이즈에 따라 최대 적게는 25%부터 많게는 200%가 넘는 throughput을 낼 수 있었고, 랜덤 읽기 쓰기의 경우 40%에서 80%가 넘는 throughput을 낼 수 있었습니다. 실제 성능 차이는 블록 사이즈가 4K일 때 가장 많이 차이 났는데, 실사용 환경에서는 대부분 I/O가 kernel을 통해 4K 크기로 내려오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꽤 만족스러운 성능 향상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Tenth 드라이버의 앞으로 남은 일들을 간략히 언급하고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Tenth 드라이버는 production level까지 적용되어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Ceph 게이트웨이 역시 아직 서비스 중인 부분이 있어 이를 모두 fade out 시키고 가상 볼륨들을 migration 해야 합니다. 또 가상 볼륨을 스냅샷을 찍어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OpenStack에는 이미 볼륨 스냅샷 관련 API가 존재하지만 Tenth 드라이버 내부적으로 고민할 게 많은 이슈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능을 보다 더 개선시키기 위한 journaling을 도입할 계획이 있습니다. Tenth는 모든 데이터를 하드디스크에 저장하기 때문에 쓰기가 많은 환경에서 성능에 한계가 있습니다. 가상 볼륨에 저널 영역을 따로 둔다면, 그리고 그 저널이 SSD나 NVMe 같은 고성능 저장 장치에 위치할 수 있다면 성능을 다시 또 큰 폭으로 개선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storage backend를 교체하여 카카오 클라우드 Storage 서비스를 가속화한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